저는 양양에 온 지 사 년 차 된 어, 글쓰고 그림 그리는 심예슬입니다. 강원도 일자리 재단을 통해서 취업을 했어요. 그래서 이 년 정도는 어, 바우처 기관에서 일을 하고 더 늦기 전에 창업을 해보겠어 해가지고 지금 차린 게 이제 라마르 아트 스튜디오입니다. 주된 작업은 이제 어, 실크스크린 원데이 클래스를 하거나 어, 외부로 출강을 나가기도 하고, 그리고 현재 올해의 목표는 독립출판의 꿈도 있어서 글쓰기 모임을 하면서 어, 책 만드는 원고 작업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사실 공방을 양양이 아니라 제주도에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주살이를 하던 중이었는데 설악산 국립공원에서 쓰레기도 같이 줍고 이제 그린포인트라는 거를 홍보를 같이 해줄 수 있냐고 협업 요청이 오셔서 그때 처음 강원도를 오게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제주도도 산도 있고 바다도 있는 건 똑같은데 뭔가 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느낌이 달랐어요. 그 길로 제주도에서 양양으로 거처를 옮겼습니다. 도시의 치열함이 싫어서 사실 어떻게 보면 도망쳐 온 거예요. 예, 경기도에서 나고 자란 사람으로서 항상 출퇴근도 서울로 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 치열함이 너무 싫었어요. 직업을 먼저 선택하는 것보다 그냥 그 순서가 달랐던 것 뿐이거든요. 직업을 먼저 선택해서 도시에 남은 사람들이 있고, 저는 살 곳을 먼저 선택해서 여기 왔기 때문에 그 다음이 이제 직업이 되는 건 거죠. 그 순서가 뒤바뀌었을 뿐인데 뭐가 맞다 틀리다는 없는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와서 좀 잘된 케이스가 된다면 나를 보고 다른 사람들도 이주해오지 않을까? 꼭 도시가 정답은 아닌데 내가 여기서 뭐 망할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볼 가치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해요. 여기 살아볼 가치는. 적은 인구가 장점이자 단점이긴 한데 어, 좀 인파에 치이지 않는 삶이라 그게 가장 좋고, 그리고 또 자연에 둘러싸여 살다 보니까 산도 있고 바다도 있고, 왼쪽을 보면 설악산이고 오른쪽을 보면 바다다 보니까 초록색이랑 파란색이 가득하니까 영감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자연 속에서. 이제 물치리 마을 주민분들을 담은 작품을 만들기도 했고, 자연도 그렇고 사람도 그렇고 모든 게 다 영감인 것 같아요. 내가 궁금한 모든 것들이 다 영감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도시에 살았으면 몰랐을 것들을 여기 살면서 많이 겪어요. 어제도 뭐 살면서 마당 눈 치워볼 일이 거의 없는데 삽도 양양시장 가서 삽 사서 눈도 직접 치우고 옆집 아저씨랑 막 얘기하면서 눈 치우는데 되게 재밌더라고요. 도시 말고 여기 살아도 좀 어, 괜찮구나, 큰일 나는 게 아니구나, 이거를 직접 살면서 겪은 것 같아요. 힘든 점도 많아요. <laughs> 좋은 점도 많은 만큼 힘든 점도 많은데 너무 어, 성수기와 비수기가 너무 극명한 곳에 살다 보니까 경제적인 이유로 꿈을 접고 돌아갈 수도 있겠구나, 이런 불안감이 항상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양질의 일자리가 일단 없다는 것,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일이다 보니까 선택의 폭이 적은 게 너무 아쉬워요. 외로움을 견디는 것도 사실 쉽진 않고요. 근데 또 반대로 워낙 적은 소수다 보니까 친해 청년들끼리 이제 좀 의기투합하는 것도 있어서 계속 버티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걸 보면은 좋은 점이 더 많은 것 같긴 해요. 네. 양양에서 살아가는 거는 결국엔 나를 좀 더 나답게 만드는 일인 것 같아요. 뭐 여기 처음에 온 것도 외부적인 요인에 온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선택해서 왔기 때문에 외부에 휩쓸리지 않고 온전히 나한테 집중하는 일, 그게 이제 양양에서의 삶의 의미인 것 같아요. 앞으로의 라마르는 시니어 아티스트를 발굴을 하고 싶어요. 과 함께 미술 활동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어르신들의 미술 활동으로 하여금 뭔가 수익이 창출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다. 외에도 뭔가 그분들께 제이의 인생 뭐 그런 식으로 좀 선물을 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라마르가 조금 청년과 어르신을 잇는 브릿지 역할을 하고 싶다?
음.
그런 마음이 있어요. 공방을 넘어서 마을에 있는 뭔가 재미있는 복합 문화 공간이 되면 좋겠다. 그런 꿈이 있습니다.